이십이 병어입니다. 이십이 병어 사이즈 엄청나게 좋고요. 손바닥만 비교해도 사이즈 무지하게 좋죠. 이십이 병어입니다. 구이용이나 조림용, 이제 횟감으로 사용 가능한 사이즈입니다. 사이즈 무지하게 좋습니다. 네, 여기는 삼십미, 삼십이 병어입니다. 지금 보시면 사이즈 여기도 기가 막힙니다. 삼십이 병어도 구이용, 조림용, 횟감용 사용 가능한 사이즈들 들어왔습니다. 네, 여기 사십이 병어입니다. 사십이 병어, 사십이 병어 사이즈 요만합니다. 사이즈 무지하게 좋고요. 네, 구이용, 조림용, 횟감용 다 가능한 사이즈입니다. 네, 여기는 두띠갈치, 두띠갈치입니다. 두띠갈치 지금 보시면 이렇게 이렇게 삼 지에서 삼 점 오 지 정도. 여기는 새띠갈치, 새띠갈치입니다. 지금 보시면 이렇게 삼 지, 이 점 오 지에서 삼 지 정도 나오는 사이즈입니다. 구이용, 조림용 사용하기 좋은 사이즈 목포 먹갈치입니다. 네, 여기는 밴댕이입니다. 밴댕이, 밴댕이 회무침용이나 구이용. 밴댕이 하면 소갈딱지죠? 지금 보시면 요만큼, 요만큼이 내장이고 나머지는 다 드실 수 있는 부위입니다. 사이즈 무지 좋고 선도도 무지하게 좋습니다. 네, 대광어 들어왔습니다. 대광어, 대광어 사이즈 무지하게 좋습니다. 대광어 약 오 킬로그램에서 육 킬로그램 사이 정도 나오는 사이즈입니다. 저희가 석장뜨기 해드리면 머리뼈 같이 보내드리면 그걸 매운탕 해드시고, 이제 저희가 직접 먹어본 결과 남은 살로 회로 드시다가 남은 살로 전해 드시면 무지하게 맛있더라고요. 고추 살짝 넣어갖고 살짝 칼칼하게 해갖고 전해 드시면 맛있게 드실 수 있습니다.
네, 오늘 네, 들어온 수입니다. 이렇게 이 정도로 들어왔습니다. 네, 지금부터 한번 같이 여러가지 생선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희에게 진짜 큰 힘이 됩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신선한 상품으로 항상 보답드리는 강호수산 되겠습니다.
간재미 사이즈 좋은 암컷 간재미 들어왔습니다. 지금 갈치가 철이라서 아주 기가 막히게 살이 오동통하게 들어왔습니다. 저희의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셔야 이제 영상이 올라올 때까지 기다리실 필요 없이 올라오면 알림이 가기 때문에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사이즈 좋은 병어, 병어 지금 무지하게 많이 나오고 있어요. 병어 철입니다. 생선들도 철이 있기 때문에 그 철에 드시는 게 제일 맛있겠죠.
생선의 선도를 위해서 위에 얼음들을 많이 뿌려놓은 상황입니다. 지금 기가 막히고 코가 막히는 선도들의 생선들이 많이 들어왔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네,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면서 네이버 밴드도 많이 사랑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